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복음 9장 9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르라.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집에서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하였다. 그것을 본 바리사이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네 스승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고해소에 있다 보면 다양한 분들이 꺼내놓은 다양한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솔직하고 정성스레 성사를 준비하여 보시는 분들을 보면 감사함과 함께 부끄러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반대로 아무런 준비 없이 형식적으로 성사를 보시는 분들의 고백을 들으면 이게 뭐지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성찰을 하신 게 맞나? 왜 고해소에서 성찰하실까? 어디까지 알려드려야 하지? 라는 생각이 올라오지요. 한 원로 신부님께서 고해성사에 관해 언젠가 이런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하나의 긴 끈이 있는데 한쪽 끝은 나요, 반대쪽 끝은 하느님이다. 살아가면서 죄를 지으면 끈이 끊어지게 되는데 이건 하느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을 말한다. 이것을 연결하기 위해 고해성사를 보는 것인데 성사를 보고 나면 이 줄이 다시 매듭지어져 줄의 길이가 짧아진다. 다시 말하면 성사를 통해 하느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는 것이다. 주님은 우리와 밀접한 관계, 끈끈한 관계를 맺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러니 부끄러워하지 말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오신 주님께 우리의 때묻은 죄를 고백하고 벗겨내고 다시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적당히 혹은 이만큼은 없습니다. 섬세하고 진실된 고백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원주교구 사북성당 이진규 제랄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